젊었을 때야 정말 모두 자기가 완벽한 줄 알고 막 자존심으로 무장하는데 나이가 들면서 많이 그죠 이렇게 고개를 숙이게 되죠, 아무래도. 그 다음에 외로움 극복하려면 두 번째는 부정적인 편견을 버려라. 우린 누구나 편견이 있죠. 색안경을 쓰고 있는데, 그죠? 색안경을 쓰고 또 뭐 선입견이라고도 하고 이렇게. 선입견이 뭐예요? 넘겨짚는 생각이죠. 미리 넘겨짚는 생각 이런 게 있는데 어쨌든 외로운 사람들은 특히 그 과거에 특히 애인이나 가까운 사람에게 상처를 받았을 때 정말 세상은 믿을 수가 없구나, 믿을 수가 없다. 그러면서 더 고립해서 외롭게 지낸다는 겁니다. 마음의 문을 닫는 거죠. 그죠? 근데 인간이라는 거는 상처를 주고받을 수밖에 없다. 그래서 상처받은 경험 때문에 너무 부정적으로 바라보지 말고 그 편견을 깨고 언젠가는 그죠? 이 개방을 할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. 그 다음에 조그만 만남을 시도하라. 그러니까 외로움을 극복하려면 너무 심각하게 사귀려고 하지 말고 처음부터 나란 사람을 너무 그렇게 심각하게 알려주려고 하지 말고, 그러니까 저는 지금 시점에서는 그런 것 같아요. 사실 나에 대해서 말할 게 뭐가 있는가. 그러니까 사람 심리학이 그 인간의 본성을 이해하는 거잖아요. 그죠? 인간의 본성은 정말 단순한 것 같아요. 근본적으로는 뭐 편하고 싶은 거, 그죠? 편하고 싶은 거, 뭐 사랑받고 싶은 거, 뭐 먹고 자고, 뭐 성공하고 자기 자랑하고 싶은 거, 몇 가지가 안 돼요, 사실은 본성이. 근데 그거를 뭐 움켜쥐고 심각하게 살아봤자 결국은 별거 아니었구나를 알게 되니까 이제는 그죠? 사람 만났을 때 오히려 그냥 안부 인사하는 거 이런 것도 굉장히 예전하고 의미가 다른 것 같아요. 근데 옛날 젊었을 때는 정말 이 사람 만나면 나를 어떻게 알려주려고 할까 막 굉장히 준비하고 이랬던 것이 이제 그죠? 별거 아닌 걸 수 있다. 그래서 이 사소한 대화를 하면서, 그러니까 사소하다는 게 뭐예요? 사소한 게 귀한 걸 알았다는 거, 좀 철이 들었다는 거. 세상이 사소한 게 모여가지고 이 세상이 됐기 때문에 그 조그만 연결, 뭐 문자든지 이런 걸 시도하라는 거예요. 시도를 하라는 겁니다. 이런 게 지속되면서 횟수가 많아질수록 인간관계가 더 친해지기 때문에 시시하다고 무시하지 말고 조그만 만남을 시도하라. 이런 것들. 그리고 누가 조그만 만남을 나한테 보냈을 때 감사하라는 거죠. 문자가 왔으면 뭐 답장을 한다든지 뭐 이렇게, 그죠? 그 다음에 적극적인 인간이 되라. 그러니까 적극적인 것도 스타일, 사람 나름이죠. 그죠? 자기에 맞게 적극적이 되는 거. 물론 공격적인 사람은 남에게 혐오감을 주지만 수동적인 사람 만만치 않은 것 같아요. 공격적인 사람도 무섭지만 수동적인 사람, 날 죽여 잡수하고 진짜 있는 사람 보면은 힘들죠, 그죠? 그래서 이 공격적인 사람은 수동적인 사람을 이용하고 조종할 수도 있는데, 그죠? 그래서 지나치게 적극적인 사람은 자기 삶의 주인의식이 있는 건 좋은데, 그죠? 자기를 적극적으로 표현하죠. 감정도 그렇고 적극적으로 표현한다. 근데 어쨌든 외로움을 극복하려면은 이 적극적인 사람들의 장점을 본받아 가지고서, 그죠? 이 자기를 수용하고, 일단은 적극적이 되려면은 내가 왜 적극적이지 못한지를 먼저 이해해야죠. 내가 왜 적극적이지 못할까? 그죠? 남에게 뭔가 인정받고 싶으니까. 인정받고 싶어서 속에서 망설이고 그러면 더 인정을 못 받는 게 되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어쨌든 표현할 때 우리는 나도 인정받고 싶다. 우리가 제가 단체에서 그 이제 명상을 하는 단체인데 명상 시간 외에는 모이면 얘기하는, 모이면 수다를 떠는 거예요. 보니까. 특히 여자들 뭐 옷 얘기서부터 비롯해가지고. 그래서 그런 것들이 입 벌리면 자기 자랑 아니면 남의 흉이라고 그러는데 결국은 그 침묵이 물론 금이죠. 그렇지만